그 방법을 먼저 알려드리기 전에 하지 말아야 될 금기사항이 있어요. 인부정도 인부정이지만 내가 재수가 있으려면요, 내 집 여자 손님이 들어왔어요. 내 여자야, 집주인인 여자고 여자 손님이 들어왔어. 주방 내어주지 마세요. 내 운을 뺏겨요. 그리고 대주가 바람이 납니다. 내 주인은 내 차지면 내가 거기로 움직여야 돼요. 주방 내어주지 말고, 또 상문 낀 사람, 집안에 돌아가신 지가 한 달이 되지도 않았어. 집 들이지 마세요. 그럼 100% 부정 끼고 인부정 낍니다. 그걸 먼저 금기사항이고요. 안방도 웬만하면 내 침대 내어주지 마시고. 이제 그런 인부정을 조금 간단하게 힘든 사람도 있고 굿해야 될 사람도 있는데 굿을 할 돈이 없어. 그리고 또 뭔 옷을 들였어. 중고마켓에서 옷을 돌렸어요. 근데 동터가 났어. 집에 이상한 걸 들여가지고 남이 있던 뭐 당근마켓 이런 거 많잖아.
네.
그러면 그렇게 해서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비방을 알려드릴게요. 자, 만약에 이게 냄비야. 집에 냄비 안 쓰는 냄비를 하나 구하세요. 아니면 다이소 가면 많잖아. 5,000원짜리 냄비를 하나 사세요. 거기다가 찬밥 있죠. 찬밥을 뭐 찹쌀 맵쌀 상관없어요. 밥을 넣으세요. 3주걱 넣어요. 고춧가루 3큰술을 넣어요. 된장 1큰술 넣어요. 소금 3큰술 넣어요. 그 다음에 신김치 있죠. 진짜 씨어 꼬부라진 김치. 그러니까 그거를 하기 전에 이틀 3일 전부터 밖에다 베란다에다 빼놓으세요. 그러면 익을 거 아니야. 그걸 썰어서 넣으세요. 그리고 물을 조금 넣죠. 그거를 보글보글보글보글 끓여요. 그리고 거기다 명태 대가리 육수용 있잖아요. 넣어가지고 끓여요. 뭐 태워 먹으면 어떻게 해요? 태워 먹어도 상관없어요. 태워가지고 이 칼 있잖아. 칼이 집안에 쓰는 칼. 이걸 집을 다 둘러. 이 냄비를 들고, 뜨거워요. 조심하세요. 화장실이면 어디면 다 국근력 다 둘러. 이렇게. 내가 음사랑 생각하는데 내가 막 뭐가 날 노려보는 데 같다 이렇게 막 다 둘러요. 둘러가지고 이거를 문 앞에다가 빼놓고, 이게 만약에 칼이야. 칼. 이 칼 끝이잖아요. 여기가 칼, 여기 이렇게 칼 끝이 돼 있잖아. 이거를 집어 던져볼게. 집어 던져서 이 칼 끝이 밖으로 나갔어. 그럼 괜찮은 거야. 근데 이게 안 나갔어. 그러면 또 다시 칼을 다 둘러. 그리고 내 몸에도 이렇게 세 번 이렇게 막 이렇게 하고 찔르지 말고 그냥 조신하게 이렇게. <laughs> 몇 있어 한 명 내가 알려줬거든. 응급실 갔어. 찔려가지고 나 따라한다고 막 이거 막 현란하게 이렇게 한 거야. 칼 둘르라고 하니까 막 이지랄하고 했던 거야. 그러니까 이걸 찔린 거야 요게. 그러지 말고 그냥 이렇게 조신하게 이렇게 이렇게 돌려가지고 또 던져봐. 던져가지고 이게 나갔어. 칼끝이 나갔어. 그럼 괜찮은 거예요. 이렇게 해서 하는 방법이, 그걸 왜 하냐면 옛날부터 내려오는 전설의 비법이에요. 귀신밥이라 그래, 허주잠밥이라 그래가지고 명태를 거기다 왜 넣냐, 안 좋은 거 물어 나가라고. 터우살 때도 우리가 명태 갖고 실 엮어가지고 고사 지내잖아요. 그게 복을 물어오라는 거거든. 그런 것처럼 똑같지? 안 좋은 거를 물어 나가라고. 명태가 눈이 있잖아요. 눈으로 본부정 나가라고. 이렇게 해서 하는 비법이니까 그거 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.